지금부터 제가 토마토 앱을 삼십 초 안에 아주 빠르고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. 먼저 삼성과 같은 안드로이드 폰은 폰 화면에서 구글 플레이를 검색해주시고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검색해주시면 됩니다. 앱스토어에서 토마토를 검색하고 바로 설치합니다. 화면에서 이름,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인증하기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에스엠에스 문자 메시지로 도착하는 여섯 자리 번호를 인증번호 창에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토마토 앱 가입이 모두 완료됩니다. 우리 동네 마트 찾기 화면 검색창에서 단골마트 매장명을 검색해주시거나 지피에스 기반의 내 주변 마트 리스트를 참고하여 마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혹시라도 찾는 마트가 없거나 매장명을 모를 때는 상단 왼쪽 화살표를 눌러 지도에서 직접 선택도 가능합니다. 마트를 찾은 후 화면 상단 오른쪽 우리 동네 마트 단골 추가하기 별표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기존에 해당 마트의 회원이시라면 별표를 누르는 즉시 회원 정보 및 포인트까지 모두 자동 연동됩니다.